우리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심으로 새벽기도에 시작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이백 장 찬양합니다. 이백 장입니다. 달고 묘한 그 말씀 생명의 말씀이 귀한 그 말씀 진실로 생명의 말씀이 나의 길과 미 밝히 보여주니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귀한 주님의 말씀이 내 노래 되도다. 모든 사람을 살리는 생명의 말씀이 답도 없이 받아 생명길을 가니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널리 울리어 퍼지니 생명의 말씀이 마음의 용서와 평안이 골고루 주나니 다만 예수 말씀 듣고 복을 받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신명기 삼십일 장입니다. 신명기 삼십일 장 구 절로 십삼 절까지 말씀을 찾아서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신명기 삼십일 장 구 절부터 읽겠습니다. <clears throat> 또 모세가 이 율법을 써서 여호와의 언약궤를 메는 레위 자손 제사장들과 이스라엘 모든 장로에게 주고 모세가 그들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매 칠 년 끝에 곧 면제년의 초막절에 온 이스라엘이 네 하나님 여호와 앞 그가 택하신 곳에 모일 때에 이 율법을 낭독하여 온 이스라엘에게 듣게 할지니 곧 백성의 남녀와 어린아이와 네 성읍 안에 거류하는 타국인을 모으고 그들에게 듣고 배우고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며 이 율법의 모든 말씀을 지켜 행하게 하고 또 너희가 요단을 건너가서 차지할 땅에 거주할 동안에 이 말씀을 알지 못하는 그들의 자녀에게 듣고 네 하나님 여호와 경외하기를 배우게 할지니라. 아멘. 어, 저와 어, 여러분들이 어, 성삼위 하나님을 믿는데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들이 성경에도 많고요. 또 각자가 나름대로 하나님을 섬기는 데 있어서 이거는 참 중요하다라고 하는 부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을 신앙하는 데 있어서 모든 하나님의 백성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셔야 될 것이 뭐냐 하면 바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어, 말씀은 곧 하나님의 언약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 언약대로 모든 것을 이루어 가시잖아요. 어, 그리고 어, 그 언약 중심으로 어, 사람과의 모든 관계도 이루어 갑니다. 어, 그 대표적인 예가 바로 어, 아담과 하와에게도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실과를 언약으로 주시고 이것을 보면서 하나님을 기억하고 섬기면서 모든 것을 누릴 수 있어야 되는데 그 언약을 파괴하고 말씀을 거부하고 도리어 자기가 하나님같이 되고자 하는 그 마음으로 하나님의 언약을 파괴할 때는 결국에는 하나님의 심판이 주어져서 아담과 그 이후로 태어나는 모든 인생은 하나님 떠난 상태에서 이 원죄를 안고 태어나는 그런 결과를 초래했습니다. 그래서 언약이 제일 중요합니다. 오늘 우리의 신앙생활에 있어서도 그 어떤 것보다 가장 중요한 게 말씀이어야 됩니다. 그래서 정말 내가 신앙하는 부분이 말씀에 맞느냐, 아니면은 내가 지금 하나님을 믿노라 하면서 내 속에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그것을 믿고 따르는 이 부분이 되고 있느냐, 이걸 늘 점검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항상 우리의 믿음은 말씀 중심의 믿음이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것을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을 통해서도 또다시 확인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의 내용은요, 이 신명기 삼십일 장 구 절에서 십삼 절에 보면 어, 지금까지 한 하나님의 말씀을 기록하고 또 어, 그것을 어, 다음 세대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수하는 그 내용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여기서 두 가지는 꼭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첫째가 뭔가 하면 어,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가장 소중히 여겨야 될 것이 뭐냐라는 겁니다. 그게 말씀입니다. 이 가나안 땅 들어간다는 말은 이제 삶의 안정을 누리면서 거기서 평생의 삶을 어, 살아가야 됩니다. 자, 그때 가장 중요한 게 뭐냐라고 했을 때 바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군대 조직도 아니에요. 그 어떤 것도 아닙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말씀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앞으로 살아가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하다는 것을 오늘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구절에 보면 모세가 이 말씀을 기록하여서 남겼고요. 또 반드시 지켜야 될 사항이 두 가지 있는데 그걸 지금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내용이 뭔가 하면, 하나는 매 칠 년 안식년에, 그것도 이제 칠 년마다 안식년이 돌아오잖아요. 어, 그때 초막절을 지켜야 될 그날, 초막절 날 이 기록된 말씀을 이스라엘 백성 전체에게 낭독하게 해서 백성들이 듣게 하는 겁니다. 말씀을 듣게 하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십이 절에서 십삼 절에 보면 이걸 계속해서 후손들에게 가르치라는 말이죠. 가르쳐서 진짜 하나님 경외하는 그런 삶으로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경외하잖아요. 내 마음대로 내 생각대로 내 기준대로 할 때 많잖아요. 하나님이 과연 무엇을 기뻐하시고 뭘 원하는 거는 생각하지 않고 내 만족에 빠져서 우리가 하나님은 가만히 계시게 하고 우리가 하나님 믿노라고 하고 행동할 때 많잖아요. 그거는요, 틀린 겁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거는, 경외하는 거는 말씀이다, 이 말입니다. 그걸 후대에게 전달하라. 이 두 가지를 어, 모세가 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간절히 간절히 어, 부탁하고 있습니다. 어, 결국 우리가 사는 것은, 어, 또 우리 후대가 사는 것은 지금도 살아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말씀밖에 없다는 것을 우리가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 말씀의 성취자가 누굽니까? 그리스도 복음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말씀 이렇게 했을 때 우리가 모든 성경 속에서 기록된 이 말씀을 믿고 기준에서 믿음의 기준으로 사는 것도 중요하지만 결국 그 모든 말씀의 중심과 성취자는 그리스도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이십 장 삼십일 절에 보면 이 성경을 기록한 목적이 나오잖아요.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고 그를 통해서 영생을 얻게 하기 위함이다 라고, 생명을 얻기 위함이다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리스도 복음 모르고 그냥 문자적으로 이 말씀을 믿고 막 그대로 따라하면 그게 이제 율법적으로 어, 바뀌어요. 그런데 이 그리스도 복음의 비밀을 깊이 알아야 됩니다. 그 속에서 주어진 이 말씀을 우리가 기준으로 삼고 살아갈 때에 나도 살고 우리의 후대도 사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크게 두 번째로 우리가 생각하셔야 될 게 뭔가면, 자, 그렇다면 왜, 왜 매 안식년, 그것도 안식년을 말하면서 뒤에 면제년이라 이렇게 말하고요. 그 어, 해의 초막절에 이 어, 말씀을 읽게 하셨을까라는 겁니다. 여기에는 엄청난 영적인 어, 그 비밀이 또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자, 우리가 잘 압니다. 안식년이 뭡니까, 여러분? 모든 땅도 쉬게 하고요. 포로나 아니면은 종이나 노예나 모든 뭐 예, 금전적으로도 어, 잡혀 있는 자들 모두에게 뭐합니까, 여러분? 그거 다 해방시켜주는 어, 그런 어, 이 절기가 바로 안식년입니다. 어, 진짜 참된 안식이 뭐냐? 아, 그리고 초막절은 여러분 뭡니까? 우리가 수장절이라고 모든 곡식을 어, 걷어들여서 저장하는 절기. 그래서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살았던 그것을 기념하는 어, 절기가 이 초막절입니다. 아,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깨달을 것이 있습니다. 왜 이날에 이 절기에 말씀을 듣게 했을까 했을 때, 진짜 참된 안식은 하나님이시고 진짜 우리가 살아가는 것은 지금 거둬들인 곡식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다라는 것을 전달하기 위해서 바로 이 매 안식년, 그것도 초막절에 이 말씀을 낭독하게 하고 백성들이 듣고 그대로 하나님 경외하기를 명령했다는 겁니다. 어, 신명기 팔 장 삼 절에 보면 이미 답을 줬어요. 사람이 사는 것은 떡으로 사는 것이 아니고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으로 산다라고 말씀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도 오병이어의 기적을 행하시고 뭐라고 답을 주시는가 하면 요한복음 육 장 육십삼 절에 보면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라고 말했습니다. 사람들은 다 그 떡 먹고 배부른 것 때문에 또 얻어먹기 위해서 따라다녔어요. 그래서 예수님을 임금 삼으려고 했고요. 그 예수님은 산으로 도망가시고요. 그리고 어, 피신해서 어, 바다 건너까지 갔는데 백성들이 따라왔단 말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 너희는 표적을 본 까닭이 아니고 먹고 배불러서 나를 따라왔다. 그 육신을 위해서 이제 막 따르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 믿는 것도 육신적인 것을 잘 되기 위해서, 그것이 풍족하기 위해서 따르는 것이 아니고 영적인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그래서 디모데후서 삼 장 십오 절에서 십칠 절에는 성경은 진짜 구원의 역사도 이렇게 하지만은 구원받은 하나님의 사람을 교훈하고 책망하고 의로 교육하고요. 그 다음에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케 되어지는 그런 축복도 어, 성경 속에 다 있고요. 그리고 모든 선한 일을 행할 그런 능력도 이 말씀 속에 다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의 신앙생활은 지금 돌아보면 이 말씀만 빠져 있어요. 다른 것으로 자꾸 채워져 있어요. 그러니까 오직 말씀에 됩니다. 하나님을 누리는 것이 참된 안식이고요. 우리가 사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시편 백십구 편 구십삼 절에 보면 어, 내가 말씀을 어, 잊어버리지 아니했는데 결국 이 말씀이 나를 어, 살렸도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영육간에 사는 삶, 눈앞에 보이는 육신적이고 물질적인 거 먹고 배부른 거 아닙니다, 여러분. 오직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을 기억하시고요. 오늘도 우리가 육의 사람이 아니라 영의 사람으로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면서 살아가는 최고의 은혜의 날, 하나님을 누리는 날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새벽을 깨우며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는 데 있어서 절대 놓치지 말아야 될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 우리에게 언약의, 언약으로 주신 말씀임을 깨닫습니다. 이 말씀이 여기에 묵상되어지고 누려지고 모든 것을 말씀 기준으로 믿고 나가는 우리의 복된 삶이 되게 하옵소서. 그래서 우리 영혼이 살고 우리의 육신의 삶도 어, 살아나게 하시며 우리의 후대도 살아나는 역사가 있게 하시고 교회도 말씀 중심의 교회가 되어져서 하나님이 어, 반드시 교회를 붙들어 주시고 살리시며 이 시대 구원하기 위한 그 하나님의 절대 계획 속에 온전히 쓰임받는 복된 교회가 되어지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자유롭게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